짜증 나는 장마철 집 들어가 입맛 때문에 여러분들 고민이시라고요? 해서 저희가 준비를 하였습니다. 앞치가딱 맺지 않습니까? 2013 여름 광주민 시국 도구기 프로젝트누드 킹. <laughs> 네, 오늘 사인과 아이디가 담긴 요리로 도전을 하게 됩니다. 이 중에 단 하나의 요리만이 이제 어, 오늘 킹 자리에 네. 오를 수가 있어요. 우리나 최고의 오늘 어, 잠시 뒤에 멋진 요리 심사를 해줄 심사위원 한분한 분을 소개해 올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최초의 음식 감독이자 요리 연구가 드라마 식객과 영화 왕의 남자의 음식 감독으로 차제가 된 분이십니다. 김수진 선생님! 니다 외모 못지않게 경력도 훈훈하십니다. 2010년 미국 스타 셰프 협회가 선정한 아시아의 스타 셰프이자 드라마 파스타의 킹크의 주인공이십니다. 요리 연구가 아, 샘 퀸! 반갑니다 이렇게 두 분과 함께 하세요. 자, 이러면서 끝나게 아닙니다. 또한 분의 특별 심사위원이 어. 준비하고 계신데 과연 어떤 분일지 여러분 큰 박수로 대보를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제시카 고메즈입니다. Oh. Actually, I really love Korean noodles and 제가 사실은 한국 면요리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스타킹에서 면요리 특집을 한다는 말을 듣고서 출국 일정을 미루고 이 자리에 찾아왔습니다. 와, 너 감사드립니다. 자, 대한민국 누들 힌! 첫 번째 질문, 과연 어떤 면 요리로 도전을 했을지. 네. 힌! 주세요! 자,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자, 대형 철가방이 돌아가고 하는 다섯 명이 무언가를 들고 있습니다. 화면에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뭔가를 좀 시원한 냉면 같기도 하고요. 오 자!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 이 요리! 이 면의 정체가 뭘까요? 아주 특이한 면이라고 들었는데요 자, 저 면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아 예. 좀... 저거 그거 아니야? 아, 아 도토리묵 같은 걸로 만든 거구나 아 청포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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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일 것이다 목과 다리 해파리 냉채국수 좋다 좋다 오아 어. 어, 해파리 냉채국수일 것이다 오징어 오징어 그렇도록 하면 매력적인 저희들이 아, 짐작이 쉽지가 않은데요. 대한민국 네. 누들킹 남세아! 네. 네. 환영습니다 네, 아주 건장하시고 또 네. 너무나도 잘생기셨는데요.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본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뻔의 무례를 널리 알리고 싶어 신사한 무례를 들고 밤새도록 달려. 20년 경력의 물의 달인 강릉입데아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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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저희 오늘 누들 까면 그러니까 요리 네. 특집인데 네. 이 지금 회 특집이 아니에요. 잘못 오신 것 같습니다. 오늘 네. 그저희들까면 네. 네. 요리 네. 특집이거든요. 네. 물회는 다른 그랬지. 저희가 아직 기획이 어, 없어요. 포항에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네. 헛걸음 하셨네. 다시 다시면 네. 아, 되죠. 아까 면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면. 어, 면이, 면이지 않습니까. 네? <목소리나> 물회가 면이라고요? 물회면. 일단은 아, 네. 우리가 네, 그 라스만 네. 들어가지고는 저희들이 확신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보항 네. 물회면을 직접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바랍니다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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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다 먹는 거에서 노가했던 도안 지는데요. 아, 물회면은 참 들어봐요. 아, 강호동 아, 씨가 모르는 보면. 것도 있어요? 아니 이거. 아, 색... 그 어, 이게, 이게 무슨 고기입니까? 농어네 농어. 자, 그래서... 일단은 농어 지금 뱃살을 자면 작업합니다, 여러분. 자 어? 면. 면자...